여러분, 이번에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. 삼십 초 동안 침을 몇 번 삼키는지가 우리의 건강 지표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영국 데일리 메일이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반복적인 침 삼킴과 건강 사이에 밀접한 연관이 있다고 합니다. 연구는 디스파지아, 즉 연하장애와 관련된 내용으로 일상에서 쉽게 시행할 수 있는 반복 타액 삼키기 검사를 통해서 진행되었습니다. 이 검사는 환자의 삼킴 곤란 증세를 파악하는 데 매우 유용한 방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연령대별로 평균 삼킴 횟수가 다르게 나타났습니다. 이십 대에서 삼십 대는 평균 팔 점 오 회, 사십 대는 팔 회, 오십 대는 칠 점 이 회, 육십육 점 칠 회, 칠십 대는 육 회, 그리고 팔십 대 이상은 사 점 삼 회로 줄어들죠. 만약 이 수치보다 낮게 나온다면 건강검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삼킴 횟수는 여러 건강 문제와 연관되어 있다고 합니다. 예를 들어 역류성 식도염, 구강암, 식도암 등 다양한 암 질환, 치매, 폐질환과도 관련이 있답니다. 특히 역류성 식도염은 흔한 질환이니 그 증상을 주의 깊게 살펴야 합니다. 역류성 식도염의 증상으로는 속쓰림, 트림, 목의 이물감 등이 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소화불량으로 오해하고 지나치기 쉬운데요. 조기 진단과 치료가 꼭 필요합니다. 식후에는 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야식이나 기름진 음식, 커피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자, 이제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정리해 볼까요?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선 침 삼키는 횟수에 주목해 보세요. 만약 평균보다 낮다면 꼭 전문 의료진의 상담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.